옆에서.
즐거웠다. 도착. 저희 아침 먹고 배 타고 아오낭 가야 되는데 오늘은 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제 그 많던 배는 어디 갔지?
한 사람당 한 300씩 낸 거잖아, 그치? 250?
우리는 둘이에서 550 냈어. 우리가 더 많이 냈어. 괜찮아. 복이 올 거야, 우리한테. 우와. 우와. 아오낭으로 갑시다. 라일레이 있다 오니까 여기 엄청 도시다. 와, 여기 나무 길 너무 이뻐. Welcome 아오낭 리조트. 팁 많이 드리겠습니다.
네.
청솔모예요. 얘네는 되게 많이 밝은 데네? 카운터가 여긴가? 아무도 없네. 숙소에 짐을 맡기고 투어를 알아보고 가고 있어요. 투어가 이미 다 출발해가지고 가능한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직 9시 10분 정도 됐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아니면 뭐 오토바이나 빌려서 놀아야지.
สวัสดีค่ ะ Snorkeling, they have four island.
ส วัสดีค่ะ 스노클링, yes. 아,
จ้าน้องเรือออกละไม้อ้างยาวอ่ะ ที่ก็นะ you can go right now.
물어보고 있다.
Now, right now, 9:30 and then come back about 3:30. Yeah, one person.
This price?
Yes, include everything. Include.
6만 원씩인데?
How much you can pay?
Oh, so expensive?
How much? How much you can pay? Okay.
210원.
One person.
Yes.
Okay, can.
더 깎을 수 있나 혹시? <laughs>
Three person นะ 2,060 บาทนะ
64.
아, 오케이, 오케이.
Give me your card.
오케이, 오케이. 예.
마지막이라서 다 싸게 하고.
우리가 늦은 건가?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เช็คอินแล้วเช็คอินเรียบร้อยแต่จะขึ้นเรือไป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한국 사람이에요?
네네.
아, 네.
아, <laughs> 잘하시네요.
네.
<laughs>
한국어 좋아요.
날씨가 안 좋은데? 괜찮겠지? 이따가? 저희는 운 좋게 투어에 합류했습니다. 저희가 하는 거는 4섬 투어였어요. 급하게 결제하고 직원이랑 뛰어오고 해서 몰랐는데 내가 원한 건 피피섬 투어나 홍섬 투어인데 너무 마음이 급해서 스노클링만 하면 된다고 얘기해서 하지만 좋아요. 첫 번째 목적지 도착. 저희는 첫 번째 목적지 동라일레이 왔습니다.
다시 집에 왔어요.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이쪽으로 가면 샌드시 리조트가 있어요. 아직까지 체크아웃 시간이 안 됐어요.
나는 거길 넘어가길래 다른 섬인가 하고 순간 들어보면서 볼수록 뭐지? <laughs>
나한테 말 안 했어. 왜? 나는 모르고 있었어. 걸어올 때까지. 다른 섬인 줄 알았어.
너무 어이없었어.
<laughs> 사람들은 다 가이드 따라서 프라낭 쪽으로 갔고 저희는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카페에 왔어요. 수박 주스랑 용과 주스가 나왔습니다. 용과가 아닌데? 패션 후르츠 주스 시켰다. 저희는 여기서 그냥 쉬려고 해요. 와, 미쳤어. 그래도 웬만큼 다 맛있어, 과일 주스가. 저희는 다음 도착지로 가보겠습니다.
나오니까 바다가 이쁘네. 그치?
물색 이쁘다. 물 색깔이 너무 이뻐요. 날이 안 좋은데 이 정도면은 날 좋으면 진짜 이쁘겠다. 아니 텁아일랜드 너무 이쁜데요? 어디에 자리를 잡고 놀지? 와, 이쁘다. 아름답다. 와, 천국이 따로 없구만. 스노클링하기 좋았어요. 방수팩을 안 가져가가지고 아쉬운데 저기가 치킨 아일랜드랍니다. 아, 색깔 이쁘다. 저희는 스노클링 끝내고 이제 점심 먹으러 포다섬에 가고 있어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와, 이렇게 뷔페식 간단하게. 와, 바다가 뽕따 바다야. 잘 먹겠습니다. 밥 다 먹고 여기 섬 한 바퀴 돌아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포다섬 한 바퀴를 돌아보려고 합니다. 섬이 꽤 크고 사람도 많고 괜찮을 것 같아요. 와, 물 맑다 여기도.
분위기가 또 다르다. 와, 이런 식물도 이쁘네. 뽕따 바다, 뽕따 뽕따. 빨리 효율적으로 머리를 써야 돼, 오빠. 나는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오빠가 아까 말했던 데서 논다.
맨 끝.
어, 가자. 3년 만에 마음이 이렇게 깔끔하게 통한 순간.
촉촉하게.
뽕따에서 뒷모습 한번 사진 찍고 갑시다. Thank you. 옥수수를 사느라고 15분을 쓴 것 같아요. 저희는 다시 아오낭으로 다 와갑니다. 도착. 저렇게 저 물을 건너서 왔습니다. 약간 여기 나름대로의 느낌 있다, 그지? 아이, 고양이. 같이 간다. <laughs> 맨 끝방이네. Thank you. 하루 있다가 내일 공항에 일찍 갈 방이라서 저렴하고 간단한 방을 골랐어요.
이거 웃기네.
코끼리! <laughs> 귀엽다. 저희는 숙소에서 씻고 이제 국수 맛집 있다 그래서 거기를 걸어갈 거예요. 여기서 17분 거리. 분위기 너무 좋아. 와, 풍경이. 이 숙소에 택시하는 것도 있네. 저희는 이미 21,000 얼마에 쿨룩에서 택시를 예약해가지고 그걸 타야죠. 무에타이 한대. 배워. 오늘 tonight 보러 가자.
어디서
풍경이 여기도 다른 느낌이다. 우와.
아오낭에서 한 달 살아야겠네.
그 국수가 뭐길래 이렇게 우리가 걷나. 절벽 절경이 있어요. 이게 또 아오낭의 분위기구만. 냥미다오. 너무 맛있어서 흡입했어요. 고수가 들어있는데 적당해가지고 맛있고 약간 간장 국물 장조림? 함박맛? 훌륭하다.
이거 넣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매콤 고추기름. 우리 얼마야? 저 80, 60, 70은 뭐야 진짜?
160.
60?
Yeah. One Coca-Cola.
아, 코카콜라. 아. <laughs> 괜찮아? 너무 세게 먹었어. 또 걸어가다가 로띠가 보여가지고 길거리 로띠를 먹으러 왔습니다. 같이 앉아?
어.
<laughs> 밖에 보면서 먹는 거야, 거리view?
그럼, 그럼.
분위기 너무 좋네.
이경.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바나나 플러스 egg는 처음 먹는다. 달라?
맛있어.
맛있어? 무슨 조합이지? 아, 엄청 뜨겁네. 아, 뜨거워. 맛있는 거 없어, 뜨거워. 와.
난 별로 안 뜨겁네.
엄청 부드럽네. 비가 와요. 비가 와요. 노을이 없어서 아쉽다. 아오낭도 노을이 이쁘다던데. 콘파이 먹을 겸 맥도날드에 왔어요, 결국. 저는 배가 불러요. 나는 콘파이만 먹어보면 돼. 이게 너무 궁금했어. 태국에만 판대요, 콘파이가. 컵도 되게 길다. 되게 기네. 음? 무슨 맛이지? 옥수수랑 치즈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맛이야?
옥수수 맛.
<laughs>
<laughs>
그는 아직도 먹고 있다. 그는 또 주문을 하러 갔다. 이번엔 아이스크림을 사왔다. <laughs> 저희는 망고랑 코코넛을 사고 숙소에 왔습니다. 코코넛이 너무 무거워요. 전 생코코넛을 처음 먹어보아가지고. 오, 숟가락 안에 들어가 있네. 다 먹고 과육을 사람들이 파먹던데 한번 해보려고요.
망고 맛있네.
새콤해. 엄청 버터스럽진 않지만.